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 I E I O.
왜 우리 들어오는 시간에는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대부분하고 너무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여기 돌자마자 이쪽으로 돌, 돌아가세요.
And on his farm he had a pig, E I E I O.
이쪽, 왼쪽으로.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으야. 지금 파도도 없네 뭐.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나도 모타 달아야 돼. 아, 다 모타를 달어 왜. 아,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카약은 카약답게 타야지.
And on his farm he had some sheep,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숭어겠지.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에 아, 바람의 영향이 많아서 낚시가 힘들 것 같아서 오늘밖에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부득이 시간을 내봤습니다. 뒤로 나왔습니다. 영흥도로. 아, 오늘 대박 조행을 꿈꾸고 들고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바람도 없고 파고도 없고 날은 흐리지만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항상 그렇죠. 결과는 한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요 앞에서 딴 가볼까? 저 낚시방 아저씨가 여기서 나온다고 멀리 가지 말라는데.
전부 동력인데 저만 무동력이라 피카소님한테 지금 견인해서 끌려가고 있습니다. 엄청 편해요. 야, 여기 고기가 많이 찍힌다, 야.
응?
많이 찍혀.
어, 요거, 요, 아예 여기다 걸어놓을게. 이따 갈 때 또 써야 되니까.
튀기진 않아. 국민씨! 배! 배! 여기서요? 여기 수심 이십 미터야. 아, 난 채비만 벌써 세 개 뜯어먹었어.
별로 못 나.
깊으면은, 깊으면 못하지.
오늘 안 먹으니까.
자, 개시합니다.
그래서 우와!
아, 갑오징어야, 갑오징어.
갑오징어다, 갑오징어. 씨, 갑오징어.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갈래. 거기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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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아이, 아이.
됐어, 됐어, 됐어.
난리 났어, 이거. 아,
됐어, 다시 이렇게 가자. 됐어, 이렇게 가자.
지금 난리 났어. 여기다가 이거 먹으면 다 터났어. 이건 뭐야, 이상한 개가 나와. 바닥에 걸리면 안 보이는데 이렇게 걸리지, 뭐가. 아, 이제 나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
아, 진짜?
채비만 여덟 개 해먹었어, 벌써.
나 너무 많이 잡았어.
우리가 피크 타임이 끝나고 들어온 것 같아.
네?
피크 타임이 끝나고 들어온 것 같아.
그러게, 좀 죽겠네. 예.
안녕하세요. 이거 무슨 어종 나와요?
아, 여기 어종은 두 종류에 다. 쭈꾸미.
아, 쭈꾸미예요?
예, 쭈꾸미 낚시하는 거예요, 지금. 형님 계속 나와요?
지금이 막 올라오네. 아이, 이건 갑오징어인가? 무거운데? 아니야. 우, 얼굴에다 쏴대고 난리가 났네. 뭘까요, 이거? 묵직한데? 쭈꾸미가 이렇게 커요. 와우, 문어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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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나왔어. 갑오징어. 와, 와. 얘는 먹물을 쏘니까 여기다가 안전하게 털어서 안전하게. 으, 아, 옌병. 에이, 에이, 망했어. 에이, 에이. 옷이고 뭐고 이거 완전히 껌둥이 됐네. 에이. 철수?
철수해? 지금 한참 나오는데 철수해. 철수?
여기 가재.
야, 우리 오전 내 꽝 치고.
정, 정생인가 뭐 좀 잡으셨어요?
어?
좀 잡으셨어?
어, 먹을 만치 잡았.
갑오징어 좀 나오죠?
어, 세 마리인가 네 마리.
이쪽, 이쪽으로 오셔.
우리가, 우리가 오전 타임을 놓쳤어. 오전 타임을 놓쳤다고.
아, 오전에 놓쳐서 오전에 좀 나왔을 텐데.
아, 그리고 지금 오후 타임이 지금 막 나와, 이제. 막 붙었는데 이제 갈 시간이 된 거야.
한번 다음에 아예 그냥 새벽에 딱 와가지고 새벽부터 쭉 해야겠어. 오전 타임, 오후 타임 뭐 다, 다 보고.
그러니까 새벽에 왔어야 되는데.
잘 잡으십시오.
천천히 가. 나 열로 이제 다 옮겨 담아야지, 가면.
<laughs>
The candles are burning low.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Hey!
잠깐 보자. 제가 잡은 거는 저도 얼마 못 잡았어. 이거 잡았습니다. 가비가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 되고 오전 타임을 놓쳤어. 아, 얼마 잡았나? 망만 봐봐. 와우, 많이 잡았나 보네. 에?
아니, 한 열 마리?
아니, 뭐야, 열 마리야. 봐봐. 여기 조과를 봐야지, 여기 조과를.
아, 우리 얼마 못 잡았어요.
한번 봐봐요.
<laughs>
야, 우리가 오전 타임을 놓치고 오후 타임 나올 때 철수해서 그래.